이랬는데 요랬다가 요래됐습니다.
요즘이 리즈라고 얼굴형이 정말 많이 바뀌었다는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거든요. 영상에서 제가 몇 번이나 좋다고 말씀드렸는지 이제 셀 수가 없어요. 제 지인들이 진짜 엄청 많이 따라 샀어요. 다른 브랜드들의 괄사들도 정말 많이 써봤는데 뷰티 디바이스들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효과가 정말 대박입니다. 제 인생템을 역대급 가격과 혜택으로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주입니다. 제가 정말 얼굴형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제 얼굴형 관리의 시작을 알려준 이 시모먼트의 괄사크림 마켓을 가져왔습니다. 이 괄사크림은 제가 원래도 너무 잘 쓰다 보니까 제 지인들이 진짜 엄청 많이 따라 샀어요. 안 그래도 제가 몇 주 전에 얼굴형 뷰티 디바이스 기기 비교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서 이미 시모먼트 제품 잘 쓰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혹시 마켓을 하시는 거냐, 가져온다면 언제 가져오시는 거냐 하는 그런 댓글들 달려가지고 저 진짜 놀랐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시모먼트와 제 인생 첫 마켓을 열게 되었습니다. Yeah. 제 원래 얼굴형은 각진 사각형 얼굴에다가 특히나 하관 쪽에 정말 그 꼴보기 싫은 살들이 붙어있는 스타일이었어요. 심지어 이게 살이 빠져도 이 울퉁불퉁한 근육 같은 요 느낌들은 정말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이 사진은 제 인생 최저 몸무게인 사십칠 킬로그램대의 사진인데도 솔직히 얼굴만 보면 진짜 얄쌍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얼굴형 관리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나 달라졌습니다. 울퉁불퉁한 하관 라인들이 엄청 매끈해지고 얄쌍해졌어요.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신기합니다. 티엠아이지만 제가 여권 사진이 이렇습니다. 같이 간 가족들이나 친구들은 그냥 통과를 하는데 저한테만 물어보니까 제가 이거 여권 사진 보여주면서 내가 그렇게 많이 다르냐 그러니까 아, 정말 많이 다르대요. 그냥 아예 다른 사람인 것 같대요. <laughs> 제가 그만큼 변화가 드라마틱했다 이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얼굴형이 변화한 게 다이어트와 시술도 있습니다. 턱보톡스를 일 년에 두 번 정도 맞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이때도 똑같이 보톡스 시술을 맞고 있는 시기였어요. 그럼 살 때문인 거 아니냐 싶으실 수도 있죠. 제가 지금 사십칠 킬로그램로 제 인생 최저 몸무게인데 제 인생 최저 몸무게였던 다른 시절에 보시면 이래요. 진짜 대박이죠. 시술이나 다이어트도 당연히 시너지 효과를 냈겠지만 이 홈케어의 중요성이 여기서 드러나는 겁니다. 얼굴형 관리랑 꾸준한 홈케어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이 예쁜 시절을 더욱더 빛나게 보낼 수 있는 겁니다. 요즘에 홈케어가 뜨면서 정말 많은 디바이스들과 괄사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얼굴형에 또 진심인 제가 정말 다양하게 써봤는데요. 결국은 시모먼트 제품으로 돌아와요. 다른 브랜드들의 괄사들도 정말 많이 써봤는데 결국에는 그 다 처박템이 되어버렸습니다. 회사마다 모양도 너무 다르고 이게 쓰는 방법도 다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쓰는 건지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크림을 따로 발라주고 괄사를 따로 써준다는 게 이게 말이 쉽지 정말 귀찮은 일입니다. 근데 이 시모먼트 제품은 이 괄사랑 크림이 이렇게 합쳐져 있으니까 너무 간편한데 심지어 효과까지 있으니까 계속 돌아올 수밖에 없는 템이에요. 제가 시모먼트 제품을 거의 일 년 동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사이에 공병을 얼마나 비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괄사만으로 어떻게 이렇게 변하냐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 말고도 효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옛날 시모먼트 영상에서 보여드린 애프터 모습보다 지금의 before 모습이 더 갸름해요. 계속 제가 대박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이게 찐 애정템이고 제 첫 마켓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구성이랑 혜택으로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너무 찡찡대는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저도 마켓이 이렇게 힘든 건 줄 몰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좋은 거 쓰셨으면 하는 마음밖에 없을 거잖아요. 이거를 넣는 게 좋겠다, 이거는 그냥 빼고 이걸로 넣어달라 이러면서 조율을 진짜 머리털 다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마켓 공지에 앞서서 제품 소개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시모먼트 괄사 크림은 크림과 괄사가 합쳐진 일체형 제품입니다. 롤러볼이 다섯 개가 달려있고 크림을 쭉 짜면 중간에서 이렇게 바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짜고 그냥 문지르기만 하면 끝이 납니다. 홈케어의 근본은 꾸준함입니다. 이게 사용하기가 간편하다 보니까 손이 정말 꾸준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초보자들도 별도의 힘 조절이나 스킬 없이 그냥 동글동글 문질러주면 되는 제품입니다. 편하기만 하냐? 그럼 제가 안 가져왔죠. 효과가 정말 대박입니다. 이 제품은 붓기를 빼주고 이 뭉쳐있던 근육들을 풀어주면서 리프팅에 도움을 주는 게 메인 역할인데요. 이 크림 자체도 그냥 일반 크림이 아니라 호박 추출물이 들어간 크림이기 때문에 크림 자체로도 붓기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붓기나 이중턱 개선 임상시험을 모두 완료한 제품이니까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는 마사지법만 제대로 인지하시면 이 제품의 뽕을 뽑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개의 롤러 부분이 주먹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이 경락 마사지에서 느껴지는 이 손맛을 집에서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효과가 얼마나 좋으면 피부과에도 입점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세라믹 괄사와 롤러 괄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세라믹 괄사는 면적이 좁아서 살이 잘 안 올라가고 롤러 괄사는 너무 힘이 안 들어가져서 이게 되고 있는 건지 약간 밍숭맹숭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괄사 크림은 압도 일정하게 들어가는데 면적까지 넓어버리니까 리프팅에 도움이 너무 잘 되는 거죠. 살들이 끌어올려지는 게 보이시나요? 다섯 개의 롤러 부분들이 근육을 풀어주기에 너무 좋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바디에도 사용해주기가 정말 좋습니다. 몸에 있는 뭉친 부위라면 그러니까 어디든지 풀어주시기 정말 좋아요. 저는 얼굴뿐만 아니라 요 승모근, 목선, 쇄골, 종아리, 겨드랑이까지 골고루 잘 풀어줍니다. 근데 뷰티 디바이스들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궁금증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둘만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뷰티 디바이스 기기 영상들도 올렸잖아요. 그래서 타사 제품들도 꾸준히 사용을 해봤는데요. 타사 제품들도 각각의 원리가 있는데 효과도 좋습니다. 근데 디바이스는 충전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휴대하기가 불편해요. 기기에 따라서 모든 부위에 써주기는 좀 힘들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그 좀 비쌉니다. 만약 타사 제품들은 막 안 좋고 막 이 시모먼트만 최고입니다 막 이러는 거 절대 아니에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굴형에 입문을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가성비 있는데 또 효과까지 좋은 관리를 해주고 싶으시면 우선 시모먼트 제품부터 써보시라 이 말입니다. 저는 예전에 그 남상이라는 말을 좀 종종 들었습니다. 그 센 인상, 뭐 강한 인상이다, 뭐 노안이다 이런 말들을 진짜 한두 번 들어본 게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은 가장 큰 원인은 이 강한 인상과 얼굴형 때문이었다고 생각해요. 시모먼트 제품으로 제가 얼굴형 관리 좀 해주고 나다 보니까 그렇게 남상이라는 말은 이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관이 넓었는데 얄쌍해지고 이 울퉁불퉁한 얼굴형이 싹 정리가 되니까 사진이 그렇게 잘 나와요. 특히 후면 사진으로 나오면은 얼굴형 정말 부각 많이 되는 거 아시죠? 후면 사진으로 제 모습을 찍은 모습을 보는 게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후면 사진도 정말 자신 있게 찍는다는 거. 그리고 제가 오늘같이 올린 머리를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하관이 다 들어가는 머리와 옷을 입어줘도 자신 있다 이거죠. 이제 제가 시모먼트 괄사 크림으로 마사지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정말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자세한 방법은 요 태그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오늘은 처져 있는 울퉁불퉁한 심부볼들을 이렇게 끌어올려줘서 요 광대 밑부분, 요 볼패임 채워주도록 할 거고요. 하관을 무겁게 만드는 사각턱 부분 부셔주면서 요 이중턱의 붓기 싹 빼주면서 매끈한 목선 라인까지 싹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지금 좀 부어있는 상태여가지고 좀 더 마사지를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돌려서 열어주시면 되고 크림 짜주시면 됩니다. 턱선부터 올려주실 건데 위로 올라갈 때는 이렇게 손이 닿지만 내려올 때는 손을 떼줍니다. 그래야지 요 올리기만 하고 내려오는 살들이 없겠죠. 너무 부시겠다고 너무 큰 힘을 주면 자극이 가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적당한 힘만 주셔도 이렇게 알아서 경락 마사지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처져 있는 살들을 끌어올려주신다는 생각으로 살을 위로 끌어올려주시는 거예요. 전 특히나 이 앞쪽 부분은 많이 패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끌어져 있는 살들을 위로 올려주는 걸 정말 좋아해요. 이 저작근 부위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사각턱이 되는 거거든요. 평소에 먹었던 음식들이 이 근육을 되게 뭉쳐놨을 거잖아요. 이 저작근 부위를 동글동글 굴려서 풀어줍니다. 이제 이중턱 부셔줄 건데요. 또 크림 다시 짜서 이중턱에서부터 귀 뒤쪽에 림프들이 모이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독소들을 다 이쪽으로 보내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쭉 밀어주고 동글동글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신경 써줘야 될 부위가 측두근이에요. 크림을 짜서 이 측두근 사이도 동글동글 굴려주시는데요. 음식을 씹을 때 이 측두근이랑 이 저작근을 동시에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엄청 많이 뭉쳐있으실 텐데 여기 한번 풀어봐 주시면 정말 시원합니다. 모아놨던 독소들을 이 목선을 따라서 쭉 내려서 이 쇄골 쪽으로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모든 분들이 여기 승모근이 정말 뭉쳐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승모 부분을 이렇게 동글동글 풀어주면 진짜 너무 시원하잖아. 그리고 저는 힐링되는 느낌을 좋아해서 목 뒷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거든요. 지압 마사지 해주시는 미용실 있잖아요. 그분들이 이렇게 목 내려주셨을 때 나는 그 느낌이 난다는 거죠. 진짜 힐링. 여러분들 제가 지금 요쪽만 했잖아요. 지금 한쪽만 엄청 가름해진 거 보이세요? 나 지금 너무 놀라운데 카메라로 보니까? 여기가 싹 내 매끈해진 느낌이랑 여기가 약간 솟아있는 느낌 드실 거예요. 이 얼굴형 정말 매끈하게 올려줬고요. 이 앞볼이 앞쪽으로 올라간 듯한 느낌이랑 이 울퉁불퉁했던 얼굴이 없어지고 이렇게 매끈하게 올라간 라인에다가 이거는 진짜 주작일 수가 없잖아. 그쵸? 제가 옆쪽까지 싹 다 부시고 와줄게요. 진짜 양쪽 다 해주고 왔는데 이거 촬영하기 전에 낮잠 자고 왔는데 붓기가 싹 빠졌다는 거지. 아까 마사지 하기 전이랑 정말 다르지 않나요? 이거 진짜 다르잖아요. 이렇게 마사지 다 끝내주셨으면 꼭 알코올 수압으로 소독 필수입니다. 제가 괄사크림 못지않게 정말 좋아하는 붓기 박살템이 있는데요. 바로 이 브이리프팅 마스크입니다. 리프팅 마스크는 괄사크림으로 마사지를 열심히 해준 거를 두 배 효과 낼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사지를 하고 나서도 약간은 남아있는 이 잔붓기들이나 조금은 울퉁불퉁한 라인들을 마무리 정리를 싹 해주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걸 중요한 일정이나 너무너무 잘 보이고 싶은 자리에 나갈 때 정말 꼭 써줍니다. 다음날 내가 소개팅이나 상견례, 뭐 결혼식 이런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모먼트 리프팅 마스크 꼭 써보세요. 보시면 이 구멍이 있는데 이건 입이 나와야 하는 부분이에요. 친구한테 이거 좋다고 써보라고 줬는데 그걸 코에 붙이고 있더라고요. 코에 붙이는 게 아니라 입구멍으로 맞춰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귀걸이는 귀에 걸어주시면 되고요. 귀걸이는 두 개의 걸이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효과가 잘 받으라고 가장 안쪽 걸이에 걸어줍니다. 마스크들이 이 이중턱을 싹 부착시킬 수 있도록 살들을 잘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삼, 사십 분 동안 해주고 있어요. 정리되지 않고 퍼져있던 살들이 이 윗볼로 촥 채워지는 그 느낌 드시나요? 입매는 매끈해지고 샤프해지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괄사크림으로 마사지도 해주고 리프팅 마스크로 이렇게 쫙 올려주고 나면은 직후에는 당연히 너무너무 얄쌍해지는데요. 다음 날에는 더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어요. 제가 어느 날은 외출을 하고 났던 그 다음 날에는 집에 있을 때 거울을 봤는데 어 뭐지? 어, 나 오늘 마사지 안 해줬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 보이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전 절대 그럴 수가 없는 얼굴형이었는데도 말이죠. 크림 자체에도 리프팅이나 붓기에 효과가 있어서 그런 건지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히 사용을 해보시면 효과가 정말 팍팍 보일 겁니다. 저도 이거 그냥 하루만 땡 하고 나버리는 제품이면 이렇게까지 소개 안 드리죠. 계속 사용을 해보시다 보면은 이 샤프한 느낌이 아예 얼굴에 배어버렸으니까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마켓 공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괄사크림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가지고 혹시 헷갈리실까봐 한번 짚어드릴게요. 우선 일체형은 따로 리필이 되지 않는 기본 사양입니다. 그래서 나는 리필로 사용하고 싶지는 않다, 혹은 선물용으로 줄 거다 하시면은 이런 일체형을 더 추천드리고요. 이 교체형은 이 크림을 다 쓰고 나면은 리필이 가능한 사양이에요. 나는 혼자 쓸 거다, 난 가성비가 중요하다, 나는 롤러 하나는 그냥 오래 쓰고 이 크림만 바꿔서 계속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교체가 가능한 교체형을 사용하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이제 구성 설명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 구성은 로주픽 구성으로 증정이 가장 빵빵하게 들어가는 구성이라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구성입니다. 괄사크림 교체형 한 개에다가 리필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거기에 증정으로 제가 꼭 써보라고 하셨던 이 브이리프팅 마스크를 한 박스를 드립니다. 근데 이 한 박스에 다섯 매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마사지 해주고 나면 소독 꼭 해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에다가 이 알코올수압 한 박스가 그냥 증정으로 나가요. 증정을 빼고 그냥 그 구성만 봐도 사십일 퍼센트가 할인이 들어가는데 거기다가 증정품까지 싹 포함을 시키면은 할인율이 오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제가 또 로주픽이라고 할 수 없죠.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가 있는데요. 오만 원 이상을 구매하시면 이 브이리프팅 마스크가 세 매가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괄사크림 본품 하나에다가 요 리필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마스크팩 한 박스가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알코올 swab까지 하고 이 마스크팩 세 장이 들어가서 결론적으로 육십사 퍼센트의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끝이잖아. 로주픽 구성이 원래는 증정 포함하면 십삼만 팔천 원인데 오만 칠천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구성은 괄사크림 일체형 네 개 구성인데요. 일체형은 따로 리필이 되지 않는 사양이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요 네 가지 본품이 들어가는데 또 알코올 swab 한 박스를 증정 드리거든요. 원래는 십오만 이천 원인데 칠만 사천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이 네 개만 봐도 오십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알코올 swab까지 들어가면 할인율이 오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트를 구매하시면 괄사크림 원래는 두 개 구매할 가격에 네 개가 딸려오는데 거기에 알코올 swab이 따로 증정이 된다는 겁니다. 로주픽 구성과 마찬가지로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가 있는데요. 칠만 원 이상 구매할 시에는 이 브이리프팅이 한 박스가 그냥 증정이 됩니다. 이렇게 다 들어가서 총 육십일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거예요. 옵션 세 번째는 기본 세트인데요. 이렇게 교체용 본품 하나와 리필 하나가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원래 정가는 둘이 합쳐서 육만 팔천 원인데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할인이 되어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브이리프팅 두 박스 구성인데요. 원래는 정가 칠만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삼만 사천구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마켓 좋은 게 뭐예요? 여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요. 바로 선착순 이벤트에다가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있는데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있는데요. 진짜 여러분들 그냥 구매만 하시면 이것저것 다 가져가시라고 엄청 혜택 많이 가져왔어요. 우선 선착순 이벤트 스무 분께 아이리프팅 롤러 세럼과 이 알코올 swab 한 박스가 증정이 됩니다. 제가 이것도 오목조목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눈가 쪽을 살살 마사지 해줄 수 있는 세럼인데 이게 눈붓기 빼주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마사지 하시다 보면 이 알코올 swab 요목조목 많이 필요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다 많이 끼워놨습니다. 구매 인증 이벤트도 있는데요. 제 인스타를 팔로우해주시고 스토리 인증을 해주시면 총 스무 분께 이 브이피 마스크 한 박스가 또 나갑니다. 제가 이거를 정말 잘 써가지고 요거를 꼭 넣어달라고 담당자님께 그렇게 졸랐습니다.
구매 금액대별 이벤트는 오만 원 이상 구매 시에 브이피 마스크가 세 매가 증정이 되고요. 칠만 원 이상 구매 시에는 브이피 마스크가 한 박스가 나가는데 한 박스 안에 다섯 매가 들어있습니다. 십만 원 이상을 구매하시면 그냥 괄사크림 본품이 그냥 하나가 나가요. 쟁이셔야 되시는 분들은 십만 원 이상을 구매하시고 이 괄사크림 본품까지 그냥 하나 더 챙겨가세요. 안 그래도 진짜 엄청나게 뭐가 많이 나가는데 이 괄사크림 본품 하나까지 나간다니까 그냥 이거는 <laughs> 쟁이지 않을 이유가 없는 구성입니다. 마켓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부터 총 사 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궁금하신 건 댓글이나 저한테 디엠을 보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마켓이라서 정말 많이 떨리는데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제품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